안녕하세요. 좌파심남자 팽이맨입니다. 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검수완박 영상을 올리면서 영상 초반에 에네르기닌 공동 구매 홍보를 했는데 여러분들의 높은 신뢰 덕분에 제품 판매가 대박이 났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창고가 털렸습니다. 네 시간 만에 싸그리 품절이 나고 그 후에 들어오는 오더들은 유월 예약 판매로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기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한 일이죠. 아, 씨발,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만 개 만들어 놓으라 그럴걸. 뭐 그래도 아무리 유월 예약 판매라고 하지만 제가 그 사이에 사장님 존나게 짜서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팩맨의 정력제 에네르긴을 맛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금이라도 사실 분들은 천 원이라도 더 쌀 때 사세요. 이거 오월 팔일부터는 가격이 인상됩니다. 그리고 이미 주문하신 분들은 잊을만 하면 이제 제품이 도착할 테니까 어디 장 담궈놨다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향후에는 제가 사십삼 년을 살면서 이거는 시발 진짜 존나 가성비 좆된다라고 생각했던 제품 업체의 사장님들을 직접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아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쓰다 보면 다 알 거야. 이거는 호응이 필요한 일이 아닙니다. 뭐 써보면 아는데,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군소리 없이 쓰는 제품들이요 전부 대박 상품이에요. 제가 그만큼 돈 쓰는데 겁나게 까다로워. 제가 식당 가서 맛이 없으면 사장 불러가지고 면전에다가 조집니다. 얼마 전에 고깃집 갔다가 그 고깃집의 냉면이 너무 맛없어서 그 종업원한테 사장님한테 꼭 전해달라고 그러고 이 냉면은 쓰레기 같다라고 했어요. 제가 그 정도로 빡이 돌면 환불까지도 해달라는 사람입니다. 제가 앞으로 어떤 제품을 갖고 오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한번 써보세요. 쓰면 쓸수록 이 팩맨 이 새끼가 돈 쓰는 데는 존나게 까다로운 새끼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얘기를 본격적으로 풀어봐야죠. 지금 말이에요. 민주당의 검수완박으로 한숨 돌렸다 싶은 이재명이 인천 계양 보궐선거에 출마하려고 각을 재고 있어요. 얘는 어쩜 그렇게 생긴 대로 노는지. 아니, 민주당도 가오가 있지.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두 달 전에 대통령 선거 나와서 말아먹은 놈이 이번엔 또 무슨 보궐선거에 또 기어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게 왜 그럴 것 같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지가 지은 죄를 잘 알거든. 간단히 말해서 윤석열 한동훈이 무서운 거라고. 이재명이 선거 시절에 입만 열었다 하면 했던 소리가 뭐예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없는 죄도 만들어서 자기를 감옥 보낼 거라고 시장 바닥에서 집 질질 짜면서 피해자 코스프레 했잖아요. 지는 친형이랑 김사랑 씨까지도 강제로 정신병원에 쳐넣은 놈이 무슨 나 쪽으로 그렇게 억울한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인 이재명의 언행들을 보면 이재명은 자기가 지은 죄를 확실히 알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죠. 그러니 이제 다음 주면 윤석열 한동훈이 사시미 칼 잡는데 이게 얼마나 무섭겠냐고. 그리고 한동훈이 보통 놈이에요. 이명박근혜, 정몽구, 이재용, 최태원. 그야말로 한국을 들었다 놨다 하던 인물들을 싹 다 구속시켜봤던 경력이 있는 사람이잖아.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 취임하면 보나마나 한동훈 시켜서 자기 조질 것 같으니까 뭐 대통령 후보였건 나발이었건 간에 지금 쥐구멍이라도 찾아서 도망가려고 하는 거고요. 왜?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이 있잖아요. 국회의원은 무슨 죄를 지어도 현행범이 아니면 국회의 동의를 얻기까지 구속이 안 돼요. 지금 민주당이 백칠십이 석인데 이 빨치산들이 이재명 구속 당하게 찬성할 것 같으세요? 지금 뭐 까딱하면 친문 쥐떼들이 문자 폭탄을 하루에 이만 개씩 보내는데 민주당에서 그거 찬성했다가 무슨 꼴을 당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딱 상황을 보아하니 국회의원이 되면 불체포 특권을 활용해서 깜빵 가는 걸 최대한 늦게 가려고 하는 대가리 굴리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성남시장이었던 놈이 한 번도 살아보지도 않았던 인천까지 출마한다는 걸 보면 지금 그 속이 훤히 보인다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재명을 둘러싼 검찰, 경찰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 여러분이 지금 안 봐도 아시겠지만 지금 대장동 정여강 남욱 녹취록이 이재명 구속시킬 자료로 빵빵 터지고 있어요. 그 외에도 여지까지 이재명이 결재한 서류들 지금 검찰이 싹 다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이미 수사는 다 해놨어. 김오수가 여지까지 틀어 막아서 그렇지 이거 마음만 먹으면 볏짚으로 굴비 엮듯이 이재명만 플러스 일로 유동규 옆에다가 엮기만 하면 되는 일이죠. 그리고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에 저질러 놓은 성남에프씨 비리도 경찰이 삼 주 만에 압수수색했잖아요. 그 특혜 금액이 백육십억이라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스포츠재단 만들어서 재벌들한테 삥 뜯었다고 십오 년형을 받았는데 이걸 같은 잣대로 이재명한테 적용하면 대장동 배임 공서금액 일조에다가 성남에프씨 백육십억까지 이거 말려 들어가면 도대체 몇 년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도 빵에 있을 때 사백억 사기범이 칠 년 받는 것까지는 봤거든요. 근데 그 이상 금액은 난 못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 논리라면 빵에서 몇 년 살아야 하는지 감도 안 잡혀요. 이러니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재명이 그래도 대통령 후보였는데 이재명이 지금 깜빵 가봐요. 이게 얼마나 민주당한테 치명적이야.
우리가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감옥 보내는 바람에 민주당이 똥볼을 차서 전세가 역전되기까지 내리 사 년을 개고생했잖아요. 지금 이 현상이 이재명을 구속을 시작으로 민주당 비리가 터지면 터질수록 민주당도 똑같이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이걸 민주당도 너무 잘 아니까 그렇게 욕을 쳐먹으면서까지도 검수완박을 추진했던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문재인이 검수완박을 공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판이 바뀐다는 거죠. 문재인이 검수완박 거부권을 행사 안 하고 검수완박 법안을 그대로 공포한다? 그러면 말 그대로 민주당은 헬 게이트 열리는 겁니다. 왜? 지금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검수완박법에 반대를 하거든. 얼마 전에 윤석열이 국민투표 제안했었잖아요. 그거 지금 찬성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국민들이 지금 문재인이 검수완박을 하는지 안 하는지 지금 존나게 두 눈으로 째려보고 있는 거라고. 국민들도 문재인이 지난 오 년 동안 얼마나 나라를 씹창을 내놨고 측근 비리가 얼마나 횡행했는지 다 알죠. 근데 얘가 책임질 생각은 안 하고 초장부터 내뺄 생각만 하고 있으니 그걸 가만히 보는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약이 오르겠어요. 나는 문재인 때문에 인생 좆됐는데 얘가 지금 어딜 내빼겠다고 자기 지금 보따리 짐 싸가지고 내뺄 준비하고 있냐고. 이 말이 안 나오겠냐고. 그런데 여기에다 대놓고 문재인이 지살겠다고 에라 모르겠다고 그 법안 발표시켜봐. 그럼 유월 일일 지방선거 어떻게 되겠어요? 뭐가 어떻게 되겠냐. 국민들이 윤석열한테 문재인 이재명 꼭 잡아달라고 사심이 면허증 주는 거예요. 여러분도 검찰이 여론을 등에 업으면 윤석열 한동훈이 얼마나 악랄해질 수 있는지 우리 두 눈으로 똑바로 봤잖아. 지금 그 일이 민주당한테 똑같이 벌어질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 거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문재인과 이재명의 선택이죠. 문재인이 검수완박을 처리하면 보나마나 지방선거 개발리고 헬 게이트 열리면서 윤석열 검사들한테 싹 다 끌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은요, 지살겠다고 계양구로 도망가 봤자 그거 그렇게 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노무현 말년에 혼자 얼마나 외롭게 갔는지 다 보셨잖아요. 민주당 놈들도 지금 자기 목에 칼을 차고 있는데 구속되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이재명 살리겠다고 누가 그 칼을 대신 써줄 것 같아요? 절대 그럴 일 없죠. 얘네들이 또 의리는 족도 없는 애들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시간의 문제지 유죄냐 무죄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재명이 조금 늦게 가더라도 팝콘 먹으면서 지켜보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경찰은요, 이재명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잡아서 일단 구속을 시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얘 이러다가 지가 지은 죄를 너무 잘 알아서 더러운 꼴 당하기 전에 깔끔하게 가겠다고 노무현 따라갈지도 몰라요. 내가 이재명이라면 전 그렇게 깔끔하게 가는 걸 선택하겠어요. 진짜 대장동에 성남에프씨 두 개만 하더라도 한동훈이 때리면 기본 십오 년 스타트로 끊을 텐데 재수 없으면 빵에서 종칠지도 몰라. 그리고 가뜩이나 지금 오세훈이 서울시장 지지율 존나 높은데 다음 정권에 오세훈이 대통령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풀로 십오 년 이상 만땅 채워야 한단 말인데 여러분이 이재명이라면 그런 선택을 할 것 같지 않으세요? 저 같으면 전 그렇게 합니다. 뭐 몇십 년 빨리 간다고 인생 아쉽지도 않고 어차피 가는 인생 노회찬처럼 동장이라도 받는 게 낫죠. 그리고 또 그게 정치인의 결정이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는 한 줄평. 재명아, 우리 빵에서 오래오래 살자. 한동훈이 갈군다고 땀만 먹지 말고. 알았지? 우리 재명이 빵에서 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난 영상에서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레비오사님, 김상철님, 케이피터님, 필립 까치리님, 윤박님, 의휴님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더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